안녕하세요. 팝콘티비입니다. 오늘은 지옥에서 온 판사 팔 화 예고와 함께 칠 화 리뷰를 준비했어요. 먼저 팔 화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순간은 바로 강빛나의 눈물입니다. 그동안 감정을 억누르며 악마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해온 강빛나가 이번 화에서는 처음으로 인간적인 감정을 느끼며 눈물을 흘리게 되었죠. 이 장면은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라 강빛나의 운명이 변화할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많은 시청자분들도 이 장면을 보며 강빛나에게 더 큰 공감을 느끼셨을 텐데요. 우리가 힘든 순간에 감정을 억누르다가 결국 터져 나오는 그 눈물처럼 강빛나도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숨길 수 없었던 거죠. 강빛나의 눈물은 그녀와 한다온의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빛나가 인간적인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그녀와 한다온의 복잡한 관계가 어떻게 발전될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복수를 넘어서 인간적인 감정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시청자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죠. 그동안 강빛나는 철저하게 악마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왔고 감정이 없는 냉정한 심판자였지만 이번 화에서는 그녀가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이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강빛나의 운명이 변화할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강빛나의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나는 것은 이야기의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강빛나의 변화를 감시해온 이하롱은 악마가 감정을 느끼는 순간 그들이 더 이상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인물입니다. 이하롱은 강빛나가 인간의 감정을 느끼는 순간을 정확하게 감지하고 그녀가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하롱이 이를 통해 어떤 조치를 취할지, 강빛나가 계속해서 지상에 남을지 아니면 지옥으로 돌아가게 될지에 대한 긴장감이 더욱 고조될 것입니다. 강빛나의 눈물은 그녀와 한다온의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다온과의 복잡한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강빛나가 복수를 넘어서 인간적인 감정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층 높이고 있죠. 또한 이번 팔 화에서는 구만도의 정체에 대한 의심도 커집니다. 구만도는 한다온에게 악마에게 유황가루를 뿌리면 한두 시간 동안 꼼짝 못한다는 정보를 알려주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구만도 역시 강빛나를 감시하는 천사일 가능성이 있는 건 아닐까요? 시청자들은 구만도의 정체에 대한 힌트들을 주목하게 될 것이고 강빛나의 행동을 주시하는 천사일 가능성에 대한 기대도 생기고 있습니다. 한다온은 결정적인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는 김소영의 죽음 이후로 강빛나와 손을 잡는 것을 망설였지만 결국 복수를 다짐하며 강빛나와 손을 잡고 연쇄살인범 제이를 추적하기로 결심합니다.
과거에는 법의 심판을 중시하던 그였지만 이제는 직접 제이를 잡아 죽이려는 결심을 하게 된 것이죠. 한다온은 심지어 강빛나에게 자신을 죽여 지옥으로 보내달라고까지 부탁하며 자신의 복수를 완성시키고자 합니다. 한다온의 이런 극단적인 선택은 그동안 시청자들이 보아왔던 그의 신념을 깨는 장면이자 그가 복수에 사로잡힌 캐릭터로 변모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제 그는 경찰이라는 신념을 버리고 자신의 손으로 복수를 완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앞으로의 사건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장면은 정재걸과의 대립입니다. 강빛나도 정재걸의 진짜 정체에 대해 의심을 품고 있습니다. 그녀는 정재걸이 단순한 권력자가 아니라 혹시 카일룸을 찾고 있는 또 다른 악마일 가능성을 생각하며 그를 관찰하고 있죠. 정재걸과 강빛나 사이의 이중적인 긴장감은 앞으로의 전개에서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강빛나는 그의 진짜 목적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며 두 사람의 대립이 어떻게 전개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예고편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남자 목소리는 오미자 할머니 속에 있는 대천사 가브리엘의 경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한다온이 복수를 위해 강빛나와 손을 잡는 선택이 단순한 선택이 아님을 암시하며 그의 운명이 또 다른 갈림길에 놓여 있음을 시사합니다. 칠 화에서는 김소영의 실종 사건을 중심으로 긴장감이 흐릅니다. 연쇄살인범 제이와 대치하던 김소영이 흔적만 남긴 채 실종되며 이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한다온의 복수심이 점차 드러나게 됩니다. 한다온은 김소영이 돌아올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녀가 사라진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습니다. 이 실종은 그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복수를 향한 서막이 올랐습니다. 한편 강빛나는 원창선의 결백을 입증하려 노력했지만 증인이 거짓 증언을 하면서 사건은 더욱 꼬여갔습니다. 이를 통해 최원준과 그의 팀이 도박빚을 둘러싼 가짜 증거를 조작해 원창선을 궁지로 몰아넣으려는 악행이 드러났죠. 강빛나는 그들의 음모를 파헤치려 했고 최원중의 교묘한 책략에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그녀의 내면적 갈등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최원중이 신에게 용서받았다며 뻔뻔하게 태연한 태도를 보이자 강빛나의 분노는 극에 달하게 됩니다. 결국 강빛나는 최원중을 처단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놀이공원에서 최원중을 원창선에게 가했던 방식 그대로 되갚으며 정의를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강빛나는 처절한 복수를 완성하지만 한다온이 그 광경을 목격하게 되면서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복수와 정의의 경계에서 갈등하는 한다온은 강빛나의 방식에 반대하면서도 상황의 복잡함 속에서 결국 강빛나와 협력할 수밖에 없는 역설적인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한다온과 강빛나의 복잡한 관계는 팔 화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정의를 추구하는 경찰과 복수를 꿈꾸는 악마가 손을 잡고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이를 추적하고 심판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한층 더 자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칠 화는 강빛나와 한다온의 갈등을 중심으로 그들의 복잡한 관계가 새롭게 형성되는 중요한 화였고, 이로 인해 사건이 한층 더 깊이 전개되기 시작한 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팝콘티비에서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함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